네, 그럼 이제 스토브리그 배우진들과 함께 포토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박은빈 씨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은빈 씨는 국내 최연소이자 유일한 여성 운영팀장인 이세영 역을 맡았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찰진 연기력을 바탕으로 매 작품마다 다양한 매력을 보여준 박은빈 씨. 이번 역할을 위해서 과감하게 머리까지 자르는 외모의 변화를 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이번 인터뷰에서 스토브리그 대본이 너무 재밌다라는 말씀 해주셨는데요. 어떤 스토리 이어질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좌석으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이어서 오정세 씨 무대 가운데로 씨와 박은빈 씨 다시 모시겠습니다. 두 분의 케미가 너무 좋다고 소문이 났는데요. 단장님과 운영팀장님의 팀워크 보여줄 수 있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아, 네. <laughs> 네, 좋습니다. 또 오피스물답게 극중 캐릭터로 빙의한 포즈 보여주셔도 좋습니다. 저 약간 프로페셔널한 약간, 네, 지금 박은빈 씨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남궁민 씨. 네, 어떤 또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남궁민 씨 얼굴이 너무 빨개져서 바로 다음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은빈 씨만 좌석으로 돌아가시면 되겠고요. 남궁민 씨 여기 가운데 계셔주세요. 이제는 박은빈 씨와 조병규 씨 모시겠습니다. 두 분은 극중 운영팀장과 운영팀 직원으로 상사와 부하 직원의 티격태격 케미를 선보인다고 하는데 바로 포즈가 나옵니다. 네, 약간 사회생활을 보여주고 있는 건가요, 지금? 네, 좋습니다. 네. 또 이 스토브리그의 에너지를 표현해주는 네, 포즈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파이팅 한 번만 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오른쪽도 살짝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직 포즈가 나오네요. 두 분은 무대에 잠깐 대기해 주시면 되겠고요. 단체샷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진 모두 무대 위로 모시고 진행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이팅 포즈 할까요? 네. 네, 오른쪽도 보고 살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꼴찌팀 드림즈가 우승했다라고 가정하고 우승 승리의 포즈를 한번 해볼까요? 이 감격의 포즈. <laughs> 뭐 없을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보고 한 번만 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보고 한 번만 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정동윤 감독님 무대 위로 모시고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스토브리그의 정동윤 감독님 무대로 올라와 주셨고요. 이제 성공을 기원하는 파이팅 포즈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가운데 보고 파이팅 포즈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른쪽도 살짝 봐주실까요? 네, 좋습니다. 네, 또 이번 스토브 리그를 위해서 시그니처 포즈를 준비해왔다고 들었습니다. 저희 피켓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켓을 펴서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록색 면을 보여주시죠. 짜잔! <laughs> 네, 우리 한번 뒤집어 볼까요? 오늘 밤 10시, 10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아, 저걸 알려드려야 되는 오정세 씨. 오를 거꾸로 들었습니다. 예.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이것으로 포토타임 마치고 무대가 정리되는 대로 공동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무대.